자, 이번 시간에는 환서중학교 24년도 3학년 1학기 중간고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제곱근 9는 우선 제곱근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잘 찾아야 됩니다. 자, 요거는 요것만 구분하면 되죠. 제곱근 9는 요렇게 요거 이름이 제곱근이기 때문에 제곱근 9 하는 거고, 4의 제곱근은 x의 제곱은 4 해서 두 개 나온다 라는 거 체크하고, 0의 제곱근은 0 하나 있다. 요 정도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2번은 이런 거 페이크 안 당하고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3번 실수 AB에 대하여 조건 주니까 B가 A보다 크고 AB가 0보다 작다라고 나옵니다. 그쵸? 요거는 A와 B의 부호가 다르다는 뜻이고요. B가 A보다 크다는 것은 얘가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라는 뜻이네. 그쵸? 오케이? 자, 요거까지는 제대로 좀 풀어주겠습니다. 자, 요런 거 풀 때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은 무조건 어떤 거의 제곱인 걸 찾아서 그대로 써줍니다. 마이너스 3a 부호 그대로 갖고 오고, 여기는 2b 얘도 부호 갖고 오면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자, 여기서 a는 마이너스 b는 플러스였어요. 그럼 a는 0보다 작았는데 그럼 마이너스 3a는 0보다 크게 되겠지. 그럼 얘는 0보다 크니까 그대로 플러스가 붙어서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그대로 마이너스 3a면 끝 빼기 b는 0보다 크다고 했잖아. 그럼 원래 크겠네? 그럼 얘도 그대로 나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케이. 더하기 a-b가 0보다 큰지 작은지 파악해보니까 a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얘는 아 0보다 작구나 해서 마이너스 붙어서 나오는 이런 형태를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요거 푸는 방법 많이 해봤기 때문에 충분히 잘 할 거라고 믿습니다. 오케이. 4번 제곱근표를 이용하여 루트 578의 어림값 너무 쉽죠? 오케이. 이거 잘 밖으로 빼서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자, 5번 실수의 대소관계도 a 빼기 b가 0보다 크면은 a가 b보다 크다. A 빼기 b가 0보다 작으면은 a가 b보다 작다. 요거 이용하는 거 정도만 알고 있으면은 충분히 풀 수 있다. 오케이. 자, 두 자리 자연수 n. 아우, 힌트 좋은 거 나왔네요. 두 자리 자연수 n에 대하여 얘와 얘가 모두 무리수, 유리수가 아니라 무리수가 되게 하는 n의 개수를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은 무리수가 되는 거를 진짜로 다 구하려면은 루트 안에 있는 게 제곱수가 아닌 거를 다 찾아야 돼. 그럼 많아요? 적어요? 엄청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거는 뭐야? 제곱수를 찾아서 전체에서 그 제곱수만큼을 빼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두 자리 자연수에서. 알겠죠? 우선 두 자리 자연수는 10부터 99까지 총 100개입니다. 100개. 그쵸? 100개. 자, 루트 5n 3분의 2n. 그럼 1번부터 볼까요? 루트 5n이 유리수가 되는 걸 찾아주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의 n은 5가 있어야 되고 k의 제곱이 되어야 됩니다. 그쵸? 맞아? 근데 얘는 두 자리. 그래서 1 넣어주면 안 되고요. 그럼 k가 1일 때는 뭐가 돼? 5. 2일 때는 20. 오케이. 3일 때는 45. 오케이. 4일 때는 80. 오케이. 5일 때는 탈락. 그래서 이렇게 3개 정도가 나올 수 있고요. 2번 루트 3분의 2n이 유리수가 되는 걸 찾아주려면은 n은 우선 3을 갖고 있어서 약분이 돼야 되고 2도 갖고 있어서 얘도 제곱수로 만들어줘야 되면서 또 뭐야? 제곱수가 있어야 돼. 그쵸? 얘는 두 자리. 그럼 자, L이 1일 때 한번 해봅시다. L이 1이면 6이라 안 되고요. 2면은 4, 6이라고 해버리면은 24, 오케이. 3이면은 9, 6에 54, 오케이. 4면은 16에 6, 96, 오케이. 5면은 탈락. 그래서 요렇게 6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유리수가 되는 게 겹치는 거 없이, 겹치는 게 없죠? 겹치는 게 없이 6개니까 총 몇 개에서 뭐야, 100개가 아니라 99죠? 90개. 하하이 참. 90개 이기 때문에 90개에서 6개 빼주면은 84개가 된다고 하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요거 세는 방법 알려줄게요. 1부터 99까지 99개야. 1부터 9까지 빼주면 우리가 10부터 99개를 셀 수 있죠. 이게 9개니까 99개에서 9개 빼주면은 90개, 이렇게 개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이걸 바로 빼서 89개요 라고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7번 봅시다. 자연수 AB에 대하여 요거일 때 얘 값을 구하여라. 자연수라는 힌트가 나왔고요. 자, 얘는 어떻게 AB의 관계를 나타내야 되잖아. 그치? 그리고 자연수라는 힌트가 있기 때문에 요걸 적절히 이용을 해줘야 됩니다. 양변에 15a 루트 b를 곱해줘. 왜냐면은 얘도 약분할 거고 얘도 약분할 거라서 얘네들 곱한 거를 곱해준 겁니다. 그러면은 45는 a 루트 5b가 되고요. 얘는 3제곱 곱하기 5란 말이야. 그치? 맞아요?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AB가 자연수기 때문에 우리가 찾을 수가 있어요.
A가 1, B가 5. 그치? 밖으로 나와야 되니까 곱하기 3의 4제곱이 될 수 있고 B가 만약에 5만 돼 있다라고 한다면, 그쵸? A가 3의 제곱이 될 수 있고 혹은 B가 5 곱하기 3의 제곱이면은 A가 3 이렇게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그래서 문제가 좀 잘못된 거야. 조건을 걸어주겠습니다. A가 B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걸어줘야 하나의 답만 나올 수 있다. 오케이. 그래서 A가 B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걸어주면 여기서 3분의 마이너스 15 에서 마이너스 이렇게 알게 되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문제 요거까지 꼭 체크해야 됩니다. 자, 8번. 가 사다리꼴과 나 삼각형은 높이가 같고 넓이도 같다. 아랫변의 길이를 구해라. 이거 뭐 높이를 h로 놓을게요. 얘도 높이를 h로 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사다리꼴의 넓이는 루트 2 더하기 h 곱하기, 아이고, 루트 2 더하기 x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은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해서 2h h 약분, 그쵸? 양변에 2씩 곱해줘서 4 루트 2 더하기 x는 4 이렇게 해서 그냥 구하면 되겠습니다. 점수만 높지 쉽죠? 오케이. 자, 다음. 자, 9번 보겠습니다. 실수에 대해 바르게 설명한 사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무리수와 유리수를 더한 값은 무조건 무리수냐? 맞아요? 무리수, 루트 3 같은 게 있어. 유리수를 더하려면은 무리수가 나올 수 없지. 그러니까 무리수랑 유리수를 더하면 무조건 무리수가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 무리수 빼기 무리수 혹은 무리수 더하기 무리수는 유리수가 될 수 있어요. 어떻게? 루트 3 빼기 루트 3 하면은 0 되면은 유리수가 되잖아. 요렇게. 오케이. 그래서 A, A, A 알고요. 요것만 표시하고 모든 무한소수는 무리수 아니죠. 이거 알아야 됩니다. 이제. 자, 수직선 위에 루트 0.81은 0.9가 되니까 오른쪽 오케이. 자, 파이는 수직선 위에 표시할 수 있어요? 없어요? 무리수니까 있지. 이렇게. 오케이. 자, 10번 옳지 않은 것은 차근차근 잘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뭐 다 볼 수 있죠? 오케이. 자, 11번도 여러분 차근차근 계산하면은 충분히 잘할 수 있다. 오케이. 자, 12번 봅시다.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의 각 변을 지름으로 한다고 합니다. 변을 지름으로 하고 AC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넓이는 16. 이렇게 16, AB를 지름으로 하는 거는 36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때 직각삼각형 ABCD의 둘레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요거, 요거, 요거 구할 건데 얘가 없으니까 얘 먼저 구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구하면 충분히 할 수 있고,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요 변들을 알아야 되는데 요거는 요렇게 진짜 원을 만들면은 원의 넓이가 32파이가 되겠죠. 반원이 16이었으니까 위에 R 이렇게 반지름 R, 이게 파이 R 제곱. 아, R은 4루트 2가 되는구나. 여기가 4루트 2, 그럼 여기 전체는 아, 8루트 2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여기도 알 수 있겠죠? 그쵸? 방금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그럼 피타고라스로 요 CB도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쵸? 그러면 충분히 풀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어렵지 않다. 자, 13번 6- 루트 18의 소수점 아래 부분을 요거라고 하자. 그때 얘를 계산하고 얘 하다. 우선은 요것만 좀 해보면요. 소수점 아래 부분을 구하는 방법은 어떤 거든지 간에 뭐 해줘라? 정수 부분을 뭐 해줘라? 빼줘라. 이겁니다. 그러면은 우선 얘 정수 부분을 구해야겠죠. 근데 마이너스일 때 조금 헷갈리는데 그래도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얘는 루트 16, 루트 25, 즉 4와 5 사이고 마이너스를 붙여주면은 마이너스 루트 16 부등호 방향 바뀌고요. 그 다음에 6을 더해줘야 되니까, 그치? 6씩 더해주면은 얘는 6 빼기 4, 6 빼기 루트 18, 6 빼기 5 해서 정리하면은 1, 6 마이너스 18, 2 이렇게 되니까 정수 부분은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으니까 1 이렇게 됩니다. 그쵸? 그러면 소수 부분은, 즉 소수점 아래 부분은 6 마이너스 루트 18에서 1을 빼주면 된다. 오케이? 그래서 5 빼기 루트 18인데 3 루트 2 하면은 m과 n이 나올 수 있고요. 요거는 그동안 많이 했기 때문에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 소수점 아래 부분, 오케이. 이런 거 틀리면 절대 안 되죠? 오케이. 자, 15번. 전개식에서 xy의 계수와 상수항이 같다. 또 이거 다 전개하는 게 아니라 xy만 찾는 거 해주고 상수항만 찾는 거 해주면 빠르게 할 수 있다. 오케이. 요렇게 해주면 xy 나오고요. 상수항은 요거 하나. 오케이. 자, 문제를 봤더니 제곱 빼기 제곱인 건 알겠어. 오케이. 확인했어. 아, 근데 좀 숫자가 커. 그럼 얘 a라고 놓고 얘 b라고 놓고 풀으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오케이. 자, 17번. 얘의 분모를 유리화하면 얘가 된다. 너무 쉽다. 그치? 이지. 오케이.
자, 인수분해 인수가 아닌 거 찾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인수는 뭐로 연결돼 있다? 곱하기 연결돼 있다는 거. 요거는 좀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점수는 낮지만 해볼게요. 인수분해를 다 하면은 1번 공통인수를 찾아야 돼요. 공통인수 찾으면은 x제곱 빼기 9. 그 다음에 뭐 공식이나, 그쵸? 이런 거 쓸 줄 알아야 되고, 그지? 그 다음에 조금 복잡한 것들은 뭐 4개 이상이면은 3개, 1개, 2개, 2개 나눠서 푸는 거, 이런 것들 생각이 나야 되고, 얘는 합차니까 4x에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 그럼 얘는 4 곱하기 x 곱하기 x 플러스 3 곱하기 x 마이너스 3이야. 얘네들을 마음껏 쓰시면 됩니다. 4x 있고요. x 빼기 3 있고요. x 더하기 3 있고요. x제곱 빼기 9도 됩니다. 곱하기로 연결된 거기 때문에 더하기 9는 애초에 없다. 좀 쉽게 나왔네. 그쵸? 자, 19번. 와, 어려워 보이지만 너무나 잘하면은 됩니다. 충분히 할 수 있어. 자, 얘 누가 봐도 뭐 하고 싶어요? 합차하고 싶지? 맞아? 해봅시다. 그럼 자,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3제곱에 여기서는 3 플러스 1, 3 빼기 1인 거 알아. 내 작은 거를 앞쪽에, 숫자 큰 걸 뒤쪽에 써주면 좋습니다. 2 곱하기 4 곱하기 4의 제곱에 얘는 4 빼기 1, 4 더하기 1이니까 3 곱하기 5. 얘는 4 곱하기 6이 되겠죠? 5 빼기 1, 5 더하기 1. 그러면 4 곱하기 6, 한 번만 더 써볼게요. 6의 제곱분의 5 곱하기 7, 점점점 11 제곱에 10 곱하기 12까지 됩니다. 그러면요, 요거 밑에 것도 다시 한번 써보면 3 곱하기 3, 4 곱하기 4, 5 곱하기 5, 6 곱하기 6 이렇게 돼서 봐봐. 4, 4, 4, 4, 5, 5, 5, 5, 3, 3 이렇게 없어집니다. 그러면은 얘네들은 똑같고 작은 것부터 썼을 때 맨 앞에 두 개가 살아남아. 그럼 얘네도 이렇게 없어지고 없어지는 게 앞에 게 없어지고 대칭성으로 맨 앞에서 남았어. 그럼 맨 뒤에서 두 개 남아 하면서 없어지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규칙성. 그래서 3분의 2 곱하기 11분의 12가 돼서 11분의 8이 나오게 됩니다. 쫄지 말고 하던 대로 하면은 되고, 이렇게 쫙 없어지는 것 중에 좀 어려운 패턴이긴 해요. 그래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오케이. 자, 20번. 아, 너무 많이 했죠? 요거 보자마자 x가 밑으로 가는 게 필요하니까 x로 나눠주자 해서 이렇게 해서 x-x분의 1은 마이너스 3 얘로 체크해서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21번 요거 나왔다. 그럼 얘도 다시 한번 써보면요. a-2의 제곱 더하기 a 플러스 5의 제곱. 이 문제에서 포인트는 뭐야? A 빼기 2가 0보다 커 작아, 혹은 또 a 플러스 5가 0보다 커 작아 이거잖아요. 여기 안에서. 여기서 요게 헷갈리면은 여기 있는 숫자 아무거나 넣어봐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a가 0이면 되잖아. 0 넣으면은 0보다 작네. 그럼 a-2는 0보다 작아. 0 넣으면은 0보다 크네. a 플러스 5는 0보다 커. 이렇게 알 수 있게 돼서 얘는 아까 했듯이 a 빼기 그대로, 얘도 a 플러스 5 그대로 써주고 0보다 아니 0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0보다 크니까 그대로 해서 7 이 답이 나오게 됩니다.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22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분석. 아, 좀 복잡하고 얘를 10의 몇 제곱으로 만들어야 되는 게 좀 헷갈려요. 뭐 곱셈 공식도 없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풀어낼 수 있습니다. 또 자연수 AB에 대하여 A는 한 자리 자연수. 큰 포인트가 되겠죠? 그럼 이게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10으로 된다는 얘기야. 여러분들이 시간이 없으면 그냥 이거 진짜 빨리 제곱해도 돼. 근데 이거를 이런 것들로 바꿔서 풀면은 조금 더 편해요. 오케이. 그럼 자, 1, 10, 100, 1000, 만 더하기 1200 더하기 4 더하기 1196은 a 곱하기 10의 b제곱. 더하면 1200이네. 아, 2400이네. 아, 좋다. 9, 2, 4, 0, 0. 오! 한번 됐다, 그죠? 이거 300 더하기 2가 아니지? 300 빼기 2지, 빼기 2의 제곱 더하기 1196 해보면은 9만 빼기 6 1200 더하기 4 더하기 1196 했더니 이게 a 곱하기 10의 b제곱. 이게 없어지네. 9 곱하기 10의 0의 개수 4제곱 이렇게 풀면은 되겠습니다. 오케이. 사실 이것도 그렇게 어려운 게 많지 않았지만 했던 게 많지만 어렵게 나온 것도 많았습니다. 환서중 잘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